안녕하십니까, 허은초입니다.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바이크를 타고 또 한번 나가보려고 같이 바이크 타는 동생 진석이를 만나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시티에서 진석이가 사는 베리까지는 바이크로 오십 분이 걸린다. 아직 오월 중순밖에 되지 않았는데 벌써 멜번의 날씨가 상당히 추워지고 있다. 더 추워지기 전에 최대한 바이크를 많이 즐겨 놓아야 될 것 같다.
어따.
왜요?
아, 뭐이, 뭐네, 확실히.
조심하세요, 여기. 뭐죠? <laughs>
아, 또 뭐네.
베릭의 숨은 재미라고 해야 되나? 여기요?
어. 우리는 공원을 잠시 둘러보며 커피를 한잔하고 필립 아일랜드로 목적지를 정했다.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났나?
네, 네. 형, 형 딱 연락 오기 전에 한.
어.
야, 씨, 뭐 안 되지? 필립 아일랜드 찍고 가자.
네. 아, 제가 만약에 오토바이 기변을 한다면 어드벤처 말고 그냥 지에스로 가려고요.
어. 아, 그냥 지에스?
예, 예, 얘 너무 뚱뚱해가지고 해동 형님 그 타시는 거 보니까 알 나인티도 진짜 멋있더라고요. 여기서 유턴입니다.
어.
얘 보내고.
아, 날씨 좋네, 오늘.
그러니까요. 와, 씨, 뻥 뚫리는데요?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바이크 위에서 느끼는 자유, 속도와 함께 날아가는 기분, 도시를 지나 산을 넘으며 여긴 내가 꿈꾸던 세상. Oh, oh, oh. 태양이 내 헬멧을 비추고 도로 끝엔 새로운 풍경, 하늘과 땅이 만나는 곳, 여기서 모든 게 가능해.
그러니까 저, 저는 처음에 자꾸 약간 멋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시승해봤거든요.
두 바퀴로 그리는 지도, 엔진 소리로 쓰는 시, 멜버른의 길이 내 무대.
그 기어 체결감이 저는 이게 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십삼 분 남았습니다. 와, 근데 뻥 뚫리고 보니까 좋네요. 와, 씨. 바람 진짜 미쳤다. 와, 형 오른쪽 바다 보세요, 진짜.
아, 너 바다다!
와, 진짜 미쳤다.
진짜 필립 아일랜드 오랜만에 온다.
네. 저는 바이크 타고 오니까 또 느낌이 새롭네요. 맨날 와도. 여기입니다, 형.
어디가, 요, 요, 요거가.
네, 네, 요겁니다.
피신치스?
네, 여기, 네, 여기, 형, 여기 안 와보셨어요?
장사하나? 아, 요, 요거?
여기, 여기 엄청 유명한데?
어, 와봤지, 와봤지.
네네.
바이크를 어디 대지?
바이크를, 주차, 어, 저기 차 하나 빠졌는데 저기 갈까요? 오른쪽, 오른쪽.
어디?
저 뒤에.
어, 맞아.
저, 네. 와, 씨, 갈매기 미쳤?
안 그러면 저 뒤에 차가 딱 들어오려고 했을 건데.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이게 오토바이가 항상 애매한 게 아무도 그런 데다가 대는 게 없으면은 좀 눈치 보여요.
그러니까, 여기 대도 될라나 싶고.
네, 누가 면, 그러니까요.
펠리칸 있나 진짜?
네, 엄청 많아요, 형. 여기 아까 봤는데.
아, 그래? 와이씨. 옛날에 이거 바리케이트 없었는데. 있었나 원래? 오. <laughs> 야.
날 잘 골랐는데요?
어우, 엄청 많네.
멜번에서 두 시간을 달려 도착한 필립 아일랜드로 가는 다리. 이곳에서 야생 펠리칸들을 구경할 수가 있다. 나는 보통 이곳을 지날 때마다 세네 마리 정도의 펠리칸을 구경한 적은 있었지만 이렇게 많은 야생 펠리칸을 본 건 나도 처음이었다.
나도 한 세네 마리씩 땡기는 것만 해도 괜찮구나. 음, 길게 하면은 길게 할수록 이제 진동이 나.
아, 따, 씨, 날씨 진짜 좋네. 따뜻하이.
네. 무슨 다크호스였나? 뭐.
어, 졸라 큰 거 있다, 이거.
네. 그 자동차 엔진 들어간 거. 어이구.
아, 진짜 오랜만에 나온다. 씨. 차도 없어서, 차도 없어갖고 이렇게 둘이서 이렇게 나란히 다녀도, 씨.
네요. 그러니까,
야, 나중에 편집할 때 피처 나오겠네.
그러니까요.
와, 씨. 차가 없네. <laughs> 우와.
<laughs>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차가 없을 수가 있노?
<laughs> 예. 그러니까요. 뭐, 오늘 여기 도로 전세냈는데요?
와, 그러니까.
<laughs>
와, 왼쪽에 저기 어디 가는 길이지?
이거 저기 농장 가는 길 아닐까요?
맞죠? 와, 저쪽 길, 왠지 개인 사유지 가는 것 같은데, 길이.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좋네요, 형. 아, 일주일, 일주일치의 스트레스 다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어, 죽이네. <laughs> 야, 이렇게 차가 없을 수가 있나, 와. 아니, 아까 그 많은 관광객들 그럼 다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다 그냥 딱 거기에서 있는 것 같아요. 와, 형, 옆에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블루마운틴, 이, 이런 데 갈 필요가 없는데요. 여기 그냥 오른쪽에 블루마운틴인데?
<laughs>
파란색에다. 블루마운틴 형, 제가 세 번을 가봤거든요, 시드니 거기.
야, 어,
근데 세 번 다 비 오고 날씨 우중충하고 흐려가지고 진짜 한치 코앞도 안 보였습니다.
야, 씨.
예.
야, 여기서 딱 이렇게 드론 날리면서 이렇게 딱 오는 거 하면은, 야, 이 차, 장애물도 하나도 없고, 와, 우후, 씨.
그러니까 그럼 게임 끝났는데. 미쳤네.
그러고 보니까 나도 바이크 타고 노비스 센터까지 오기는 처음인 것 같은데.
에? 진짜요?
어, 우후.
아, 에?
다, 아, 노비스, 노비스 센터 나왔습니다.
오, 바이크
어, 말, 몇 대 있네.
팔리. 어떻게 저희 뭐 여, 여기다 될까요?
어, 원래, 어.
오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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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어휴, 케이티엠 천이백구십짜리네, 저것도.
하이자. 슈퍼 듀크.
아, 날씨 좋다. 씨.
노비스 센터에서는 망원경으로 야생 물개들의 생태를 관람할 수 있고 아름다운 전경과 더불어 해안길을 따라 만든 데크를 걸으며 일몰을 즐길 수도 있다.
야, 뱀이 많나? 하기사 여름에 오면 뱀 이 영 점 오 엠.
어, 아까랑 다르게 왜 이렇게 눈이 오는 쪽이 불편하지?
어?
아니, 그게, 아, 헬멧이 살짝 으로 쏠리네.
틀어져 있어서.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니를 따라갈게.
네. 이렇게 내려가도 괜찮으려나? 네, 괜찮네. 어어어어어어.
<laughs> 놀래라, 씨.
<laughs>
니는 그 길을 가봤나?
여기 맨날 가죠. 여기 오면은 여기 호스예요.
어.
그쵸?
어, 나 여기 처음 와보는데?
여기 장난 아니에요.
잠깐만.
예. 형, 여기!
카메, 어?
형! 형, 여기! 여기! 애들 세 마리나 있어요.
어. 왈라스! 이게 왈라스! 카메라 각도를 좀 조정하.
와. 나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봐.
어, 근데 오토바이가 있는데 안 쏘네?
도망가, 도망도 안 가요.
<laughs> 아주, 씨.
약간 코, 코카처럼, 좀 코카처럼 생겼는데요, 형? 얘는 또?
그러니까 얘, 얘네들이 왈라비야.
네.
그러니까 얼굴 생긴 게 왈라비는 이제 꽃같처럼, 꽃같처럼 쥐새끼같이 생긴 게는 왈라비.
그러니까요.
얼굴이, <laughs>
오. <laughs> 넘어졌어.
와, 이거 좋네. 죽이네.
장난 아니죠?
어, 가자.
네.
와봅시다. 어우, 씨, 죽이네.
어, 저기 또 있어요.
어. 와, 나 왜 여기를, 여기를 몰랐지?
여기,
이 길을?
여기, 여기 애들 데리고 오면 환장합니다, 애들.
어, 나 진짜 이 길을 몰랐네?
어, 어, 저기 또 있어요.
오. 이게 갔다가 나오는 길이 있나? 아니면 돌아와야 되나?
나가는 길이 있습니다.
어, 와, 여기 길을 진짜 왜 몰랐지? 와, 좋네.
네, 여기 되게 좋아요. 중간중간에 저렇게 전망 포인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어, 로그아웃도 있고.
여기 한번 전망대 보실래요?
어, 여기 이렇게 딱 세워가지고 바이크.
네.
와,
장난 아니죠, 형?
응. 와, 죽이네.
네.
노비스 센터 해안을 돌아오는 길, 절벽에서 멋진 view를 감상할 수 있었다.
저기 내려가면 전복 이런 거 엄청 많을 것 같아요. 느낌상.
어, 근데, 와, 여기 근데 파, 파도가 너무 세가지고, 야, 씨, 겁나겠는데?
안, 저. 네. 또 가보실까요? 아.
가봅시다. 재밌네, 재밌네. 오늘 재밌게 놀다 가네.
네. 연락 잘 주셨습니다, 형, 오늘.
어, 어이, 아쉽다. 니가 그때 일어나 있어가지고.
네. <laughs>
여기도 일방통행이네. 여기, 여기 돌아가는 건 안 되고 일로만 갈 수 있네.
맞아요. 여기 돌아가면은, 나오면, 나오자마자 바로 옆에 그 펭귄 보는 거기로 갑니다. 여기 또 있네.
어. Yo, what's up, Mike?
귀여워.
What's up? 저 새도 나와가지고.
어, 얘도 목에 보인다. 디 공삼 뭐 이렇게 있네요.
어. 아, 보호, 보호한다고 이거.
그런 것 같아요. 요게 끝입니다, 형. 이제 저쪽으로 쭉 가면 이제 나가는 거예요.
응, 나가자, 이제.
네.
돌아갑시다.
이천십팔 년에 내 친구 와가지고 여기 와서 보이고 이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땡땡 불렀거든?
니가 먼저 앞장서서 갈래?
네.
어, 그럼 내가 뒤에서 이렇게 찍으면서.
네. 형, 이따가 여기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도로 하나 있는데 여기 한번 가보실래요?
어, 가자, 가자.
아마 저긴 것 같아요. 저 언덕.
어, 그래서 나도, 아, 저기면 한번 가보고 싶다, 이래가지고.
한번 가보시죠.
어,
어, 여기, 여기입니다.
예,
네. 와우!
저기네.
딱 봐, 딱 봐도 죽이는데.
와, 딱 봐도 죽이네, 진짜. 와, 딱 봐도, 딱 봐도 죽이네. 야, 진짜.
와, 미쳤는데요? 어,
이야, 와, 너무 좋다.
그러니까요. 아, 아. 형, 반대편에서 차 한 대 옵니다.
아, 차 보고 새도 있다, 저거.
이게 진정한 어드벤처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길은 우리가 만든다.
그렇죠. 어, 여기. <laughs> 우리가 좋아하는 도로다.
아, 좋, 좋네.
오, 오. 아, 사유질 확률이 높긴 하겠다. 소가 저기 있는 거 보니까. 그, 그런 거 같아요. 오, 소 이거 등치 좀 봐요, 형. 와, holy 씨.
오,
Holy fucking cow!
오.
그냥 바로 직선인데요, 형?
땡기기도 좋고, 앞에 턱이 없, 문턱이 없어가지고 바다도 딱 보이고.
네, 거기가 뒤에서 이렇게 따라오게 쫙 드론, 그, 어, 어, 그거 트래킹 해가지고 딱, 딱 찍으면 진짜 장난 아닐 것 같습니다.
응.
여기 왼쪽에 뭐 물이 있다고 돼 있는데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뱀!
오,
홀리 쉣!
오,
오, 씨.
오.
오, 씨. 형,
죽은 기가 사랑, 사랑기가.
저, 저 정확히 모르겠어요. 안 움직이는데요?
야, 브라운 스네이크는 물리면 뒤진다.
아, 어, 어, 죽은 것 같아요, 형.
죽었나?
죽은 것 같아요, 형.
I'm coming.
와, 형, 저 호주에서 뱀 태, 처음 봤어요. 아, 불쌍해. 로드킬 당한 것 같은데, 느낌이 딱 봐도. 좀, 좀.
오, 사이즈 크다. 이거 브라운 스네이크다. 쟤한테 원래 십오 분 걸린다, 진짜.
십오 분이요?
어, 호주에서 가장 맹독이다, 지금.
어, 와, 씨, 이런 애가 있구나. 저 뱀 진짜 처음 봤어요.
와,
이건 큰 거죠, 형?
어, 큰 거다, 지금 이거.
와, 방금 움직였어요.
야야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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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하지 말라고. 어, 죽었네, 죽었네. 버려라, 버려, 버려, 버려.
근데 형 움직여요, 살짝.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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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살짝 움직여요.
여기 가자. 아,
그러니까 와, 형 이게 진짜 어드벤처 아니에요? 이게 어드벤처지. 와, 재밌네 오늘. 형 날 진짜 잘 골랐는데요? 와, 씨.
난 가볼까? Welcome to Pyramid Rock. 뭐 작을 것 같네.
오, 뭐, 그 범고래도 나온다는데요?
에이.
범고래, 그 humpback whale, southern right whale, winter에 나온다고 하는 거니까 이제 곧 나온다는 소리.
음. <laughs> 진짜 일하고 있다. 오늘 우리 고래까지 보면은 <laughs> 그냥 진짜 게임 끝인데.
그러면 진짜 게임 끝. 진짜 게임 끝.
<laughs>
아, 저거구나.
저게 피라미드 락이랍니다.
헬멧은 일부러 안 벗는 기가.
가벼워가지고, 네, 별로 쓰고 있어도 부담이 없어요.
아, 그래? <laughs> 아, 나는 오래 쓰면 뭐, 모가지가 아파가지고, 아.
진짜 가볍네요, 이거.
어.
그 배경.
해가, 어, 저쪽에. 우와, 바람. 보이나? 오케이. 어우, 씨. 여기도 view가, 어우. 아, 오늘 막 재밌는 구경 많이 한다. 바다도 죽이고.